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쥐띠 신년 운세를 알려주신다고 하는데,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쥐띠 내년에 돈은 많이 벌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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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재물운은 어떤가요?
재물운은 그래도 올해 작년보다는 상승운에 속합니다. 물론 다 사주팔자 이런 운기에 따라는 좀 다르지만 제가 또 나이대별로 이렇게 정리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좋은 팁도 좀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이렇게 나이대별로 하나하나씩 다 새겨 들으시고 좋은 거는 더 좋게 받아들이시고 안 좋은 부분이 있으면 잘 맞고 가셔서 한 해도 풍요로운 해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제가 올해 이제 다가오는 임인년에 제가 이제 쥐띠 준비를 했는데요. 자, 첫 번째, 이제 내년이면 스물일곱이 되시는 우리 병자생 여러분들. 자, 내년에는 이제 초년으로 성주운이 듭니다. 어, 말만 들어도 너무 좋죠. 성주운. 내가 살면서 첫 운이 드는 해운년이에요. 그래서 작년하고 재작년에 대부분 이럴까 저럴까 고민도 굉장히 많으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또 그분들이 오히려 상담도 굉장히 많이 했고 갈피도 못 잡는 해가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자, 임인년에 다 동지섣달, 음력으로 십일월, 십이월 달만 지나면 내가 계획했던 게 천천히 조금씩 이루어지는 해입니다. 그러니 이제 주저하지 마시고 계획만 잘 세우시면 자, 연애운도 상승이 되고 내가 직장을 다니면 이동 변동수가 생기는 해입니다. 자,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리면 자, 쥐띠들은 창의력도 많고 손재주도 많고 또 의심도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에 대한 의심을 조금만 접으시고 버리신 다음에 연애하시는 분들 낮의 기운보다 밤에 연애하시는 기운이 더 강합니다. 그러니까 올해 스물일곱 살 되시는 우리 남자분 여자분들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하셔서 자, 이동의 변동수 좋습니다. 자, 그로 인한 재물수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올해 삼재라고 해서 너무 자존감, 자신감 떨어지지 마시고 지금처럼만 하셔서 계획 있게 실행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다음으로는 자, 서른아홉 살 우리 이제 갑자생 분들이죠. 자, 이분들 올해 아홉 수 이제 다가오는 아홉 수인데 아, 조금 죄송한 얘기지만 운이 조금은 하락되는 운이에요. 자, 작년에 서른여덟 살에 관재가 자꾸 비치는 수입니다. 관재는 내가 잘못을 해서 법원을 가거나 관재 소송 시비에 휘말리는 수가 자꾸 엮이게 되고, 자, 부부의 공망 이별수가 자꾸 듭니다. 그래서 서른여덟 살 올해 이제 신축년에 서른여덟 살 되신 분들이 부부의 이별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좀 안타까운 사연도 많았었는데, 자, 서른아홉이 됐을 때 임인년에 접어들어서 음력 오월달, 유월달만 내가 좀 벌어진 일의 부분에 자 정리를 하시면 음력 칠월부터는 이제 하고자 하는 부분에 기지개를 켤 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내가 문서로 조금 고생하셨던 거, 금전으로 조금 휘말렸던 거 내년에 상반기에 조금 정리가 될 운이니까 그것만 잘 생각하셔서 처리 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올해 쉰한 살 임자생 되시는 분들, 자, 이분들은 건강에 특별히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다만 금전운은 상승이 되고 또 거기에 따라서 문서 이동수도 상승이 됩니다. 집을 매매를 하거나 상가 부동산 어, 이런 부분을 매매 문서 터 이사운이 있기 때문에, 자, 음력으로 삼월달, 사월달에 내가 인, 앉아있는 방향에서 동쪽, 서쪽을 향하는 부동산에 한 세네 군데 내나 보시면 어느 정도 내가 소식이 좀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또 이런 상태에서도 계속적으로 매매 문서운이 닿질 않으면 가까운 뭐 점집이나 저 일월암을 통해서도 예방 비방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건강수 같은 경우에는 특히 차사고 조심하셔야 되고 폐 쪽, 간 쪽, 특히 남자분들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 사업이나 금전의 운은 따르지만 이분들 이제 회사 생활 하셨던 분들이 어, 내가 이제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걱정도 굉장히 많은 해라고 생각이 들지만 절대 동업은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문서를 잡더라도 내가 수장이 돼서 내 머리로 내 재주로 풀어먹는 사주가 많으니 절대 함부로 도장 찍지 말고 내가 문서를 잡으라도 음력으로 팔월 지나서 문서 잡으면 대기랄 운이 들어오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올해 예순둘 경자생분들, 작년에 한갑으로 성주가 들어서 오히려 몸수로 때 많은 수였어요. 몸수가 조금 아팠거나 내가 자식으로 속 끓는 수가 굉장히 조금 많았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올해는 뭐 크게 재물이 상승이 된다 이런 부분은 없지만 그래도 괜찮은 운에 속할 수가 있습니다. 아, 작년 재작년에 내가 될 듯 말 듯 안 됐던 운도 올해는 상반기부터 삼월부터 조금 조금씩 좋은 운이 소식이 들려올 예정이니까 이제부터는 계획한 거 하나부터 열까지 조금 조금씩 풀어서 실행하시면 좋은 생각, 좋은 실천으로 오늘 임인년 다가오는 해운년은 즐겁게 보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쥐띠 운세는 전반적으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요. 혹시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좀 더 답답하거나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일월암 저 찾아주시면 신령님 말씀 그대로 거짓 없이 대신 할머니 몸주로 칼날 같은 점사 봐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